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집콕 민속놀이 한마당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쪽 오른쪽에 보이시는 분은요, 예, 민속놀이의 달인, 우리 유아체육의 전문 깨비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우리 민속놀이 꾸러미를 보내드렸는데요. 총 6종 세트를 보내드렸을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 제기차기를 진행을 하는데요. 우리 깨비 선생님께서 대한민국에서 제기를 제일 잘 차신대요. 본인이. 그러면 제기를 제일 잘 차시니까 <laughs> 어떻게 하면 제기를 잘 차는지 설명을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먼저 시범을. 네. 흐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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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이.
우리 깨비 선생님 잘하네요. 우리 친구들의 꿈나무. 막 차기, 차기. 잘하십니다. 우리 아이들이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가르쳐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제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원래는 제기차기가 어려워요.
네.
어렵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줄을 제기에다가 이렇게 묶습니다. 묶어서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줄을 잡고 다리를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그냥 차는 것보다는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차다가 나중에는 줄을 놓고 이렇게 제기를 차면 더 쉽게 제기를 접할 수 있다는 점.
네. 네. 그러면 줄로 하는 것도 좋은데 또 다른 방법도 있다면서요?
자, 원래는 이 판보다는 조금 더 큰 판으로 하면 좋겠고요. 이게 두 손으로 어린이 친구들에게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네, 탁구 치듯이.
이렇게 탁구 치듯이 하나, 둘, 셋. 이거 딱 제 수준이네요.
네, 한 손으로 해도 좋네요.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쉽게 제기를 찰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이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민속놀이 팽이치기를 지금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이렇게 박스 안에 이렇게 막대기와 이렇게 줄이 있습니다. 줄이. 자, 줄을 쉽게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이 반을 막대기에 돌려줍니다. 돌린 상태에서 쉬워요. 그냥 묶어주세요. 자, 한번.
자, 이렇게 꾹 묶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줄을 두 가닥을, 자, 길이 안 맞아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렇게 돌리시고 난 후에, 자, 이렇게 바닥에다가 돌려줍니다. 둘, 셋. 자, 이렇게 돌리시고요.
우리 깨비 선생님은 밤새도록 치시겠네요. 모래에서도 괜찮네요. 아, 그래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아이들하고 같이 칠 때는 이렇게 아이에게 채를 주세요. 채를 주고 아빠가 두 손으로 팽이를 감싼 상태에서 돌려주세요. 그리고 아이는 이제 팽이를 치는 역할만 시켜주면 아주 쉽다는 점.
돌아, 돌아, 돌아.
네.
네, 오늘 마지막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게임, 세 번째 게임은요, 비석치기입니다. 자, 여러 방식이 있겠지만은 오늘은 우리 깨비 선생님의 방식으로 재밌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텝을 밟고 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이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쭉 한번 가볼게요. 아, 내가 했으면 좋겠다. 오, 화이팅! 자, 지금까지 제주 목관아 추석맞이 민속놀이 함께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어땠나요? 너무 즐거웠죠? 자, 이렇게 추석 따뜻하게 우리 가족들과 함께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온 가족이 떳떳한
혼디모형 맹질 보냈어요.
보냈어요!